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2025년 6월 19일 목요일 하나님의 뜻에 따라 자신의 의지대로 새벽 예배에 모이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축복하며 환영합니다. 우리는 이 시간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뜻은 분명히 역사 속에 드러나지만 사람의 무지와 오해 때문에 어떻게 왜곡될 수 있는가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역대상 19장과 20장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후에 암몬 자손의 왕 나하스가 죽고 그의 아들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 다윗이 이르되 하눈의 아버지 나하스가 전에 내게 호의를 베풀었으니 이제 내가 그의 아들 하눈에게 호의를 베풀리라 하고 사절들을 보내서 그의 아버지 죽음을 문상하게 하니라. 다윗의 신하들이 암몬 자손의 땅에 이르러 하눈에게 나아가 문상하매 암몬 자손의 방백들이 하눈에게 말하되 왕은 다윗이 조문사절을 보낸 것이 왕의 부친을 존경함인 줄 여기시나이까? 그의 신하들이 왕에게 나아온 것이 이 땅을 엿보고 정탐하여 전복시키고자 함이 아니니이까 하는지라. 하눈이 이에 다윗의 신하들을 잡아 그들의 수염을 깎고 그 의복을 볼기 중간까지 자르고 돌려보내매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가서 그 사람들이 당한 일을 말하니라. 그 사람들이 심히 부끄러워하므로 다윗이 그들을 맞으러 보내 왕이 이르기를 너희는 수염이 자라기까지 여리고에 머물다가 돌아오라 하니라. 암몬 자손이 자기가 다윗에게 밉게 한 줄 안지라. 하눈과 암몬 자손은 더불어 은 1000달란트를 아람 나하라임과 아람 마아가와 소바에 보내 병거와 마병을 삭내되 곧 병거 32,000대와 마아가 왕과 그의 군대를 고용하였더니 그들이 와서 메드바 앞에 진침해 암몬 자손이 그 모든 성읍으로부터 모여와서 싸우려 한지라.
다윗이 듣고 요압과 용사의 온 무리를 보냈더니 암몬 자손은 나가서 성문 앞에 진을 치고 도우러 온 여러 왕은 따로 들에 있더라. 요압이 앞뒤에 친 적진을 보고 이스라엘에서 뽑은 자 중에서 또 뽑아 아람 사람을 대하여 진을 치고 그 남은 무리는 그의 아우 아비새의 수하에 맡겨 암몬 자손을 대하여 진을 치게 하고 이르되 만일 아람 사람이 나보다 강하면 네가 나를 돕고 만일 암몬 자손이 너보다 강하면 내가 너를 도우리라. 너는 힘을 내라. 우리가 우리 백성과 우리 하나님의 성읍들을 위하여 힘을 내자. 여호와께서 선히 여기시는 대로 행하시기를 원하노라 하고 요압과 그 추종자가 싸우려고 아람 사람 앞에 나아가니 그들이 그 앞에서 도망하고 암몬 자손은 아람 사람이 도망함을 보고 그들도 요압의 아우 아비새 앞에서 도망하여 성읍으로 들어간지라. 이에 요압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니라. 아람 사람이 자기가 이스라엘 앞에서 패하였음을 보고 사신을 보내 강 건너편에 있는 아람 사람을 불러내니 하닷에셀의 군대사령관 소박이 그들을 거닌지라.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전하매 다윗이 온 이스라엘을 모으고 요단을 건너 아람 사람에게 이르러 그들을 향하여 진을 치니라. 다윗이 아람 사람을 향하여 진을 치매 그들이 다윗과 맞서 싸우더니 아람 사람이 이스라엘 앞에서 도망한지라. 다윗이 아람 병거 7,000대의 군사와 보병 4만 명을 죽이고 또 군대 지휘관 소박을 죽이매 하닷에셀의 부하들이 자기가 이스라엘 앞에서 패하였음을 보고 다윗과 더불어 화친하여 섬기고 그 후로는 아람 사람이 암몬 자손 돕기를 원하지 아니하였더라. 해가 바뀌어 왕들이 출전할 때가 되매 요압이 그 군대를 거느리고 나가서 암몬 자손의 땅을 격파하고 들어가 랍바를 에워싸고 다윗은 예루살렘에 그대로 있더니 요압이 랍바를 쳐서 함락시키매 다윗이 그 왕의 머리에서 보석 있는 왕관을 빼앗아 중량을 달아보니 금 한 달란트라. 그들의 왕관을 자기 머리에 쓰니라. 다윗이 또 그 성에서 노략한 물건을 무수히 내오고 그 가운데에 백성을 끌어내어 톱과 쇠도끼와 돌서래로 일하게 하니라. 다윗이 암몬 자손의 모든 성읍을 이같이 하고 다윗이 모든 백성과 함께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니라.
이후 블레셋 사람들과 게셀에서 전쟁할 때에 후사 사람 십브개가 키가 큰 자의 아들 중에 10배를 쳐 죽임에 그들이 항복하였더라. 다시 블레셋 사람들과 전쟁할 때에 야일의 아들 엘하난이 가드 사람 골리앗의 아우 라흐미를 죽였는데 이 사람의 창자루는 베틀째 같았더라. 또 가드에서 전쟁할 때에 그곳에 키 큰 자 하나는 손과 발과 가락이 6씩 모두 24이 있는데 그도 키가 큰 자의 소생이라. 그가 이스라엘을 능욕함으로 다윗의 형 시므아의 아들 요나단이 그를 죽이니라. 가드의 키 큰 자의 소생이라도 다윗의 손과 그 신하의 손에 다 죽었더라. 아멘. 역대상 19장에서 20장 말씀을 통해 밝은 뜻과 흐린 시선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은 암몬 왕 나하스가 죽자 진심 어린 조문 사절단을 보냈지만 새 왕 하눈은 저들이 첩자일지도 모른다는 조언을 듣고 사절의 수염을 절반 깎고 옷을 찢어 돌려보내버립니다. 하나님의 호의가 모욕으로 뒤집혀지며 선의에 대한 치명적인 오해는 바로 전쟁으로 바뀌어 버립니다. 결국 암몬과 동맹한 아람 군대는 이스라엘 앞에서 무릎을 꿇고 땅은 폐허가 됩니다. 그런데 성경의 본문은 이스라엘의 승리를 말하지 않습니다. 승리를 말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손이 다윗과 함께 하셨다는 조용한 한 줄을 말하고 끝에 남깁니다. 이는 성경이 사람의 힘보다 하나님 뜻에, 땅의 정복보다 하나님의 뜻에 대한 해석에 관심을 두는 것을 알게 합니다. 왜일까요? 하나님의 뜻은 충분히 공개되었지만 사람이 잘못 풀어 읽을 때에 평화는 무너지기 때문입니다. 본문이 보여주는 오해는 선의에 대한 불신으로 다윗의 조문은 호의였으나 하눈은 속셈이 있다는 소문을 택하며 오해하는 그 순간에 하나님의 뜻이 역사 속에 나타나도 사람이 처음부터 의심으로 읽게 되면 하나님의 선의는 위협, 불신으로 변하게 되고 본문처럼 사절단의 수염도 자르고 옷을 찢는 행위로 나타나게 되며 사람의 체면을 넘어서 하나님의 선한 뜻, 신성, 하나님의 뜻 자체를 해치는 결과가 됩니다.
이는 사람이 가지고 있는 작은 두려움이 과장된 행동을 낳고 결국 돌이킬 수 없는 상처를 남기며 하나님에 대한 과잉 대응으로 또 다른 상황을 가져옵니다. 본문은 이러한 또 다른 상황이 어떻게 전개되는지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 다윗이 군대를 보내고 그리하여 하눈은 또 다른 군대를 가져와 바로 전쟁으로 인해 수많은 희생과 도시를 폐허로 만듭니다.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는 선택이 만들어낸 현실인 것입니다. 위에 같은 상황이 계속 일어난다면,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뜻이 실제 역사에서, 실제 우리 삶에서 곡해되지 않도록 우리는, 교회는 어떠한 길을 걸어야 할까요? 본문을 보면 다윗은 사절단을 통해 애도를 공개적으로 표현했습니다. 그러나 왜곡이 일어났고요. 이러한 왜곡은 교회에도 나타나게 됩니다. 교회도 하나님의 선의를 전할 때 말과 행동을 분명히 하고 투명해야 합니다. 예배와 봉사, 교회의 재정, 사람과의 관계, 그 모든 영역에서 숨김없이 소통할 때에 각각의 오해의 틈이 없어지게 됩니다. 하나님의 뜻은 빛 속에서 더욱더 명확하게 보입니다. 또 본문을 보면 아람 군대가 패한 뒤 이스라엘 혹은 다윗이 그들을 노예로 삼지 아니하고 돌려보냅니다. 무릇 하나님이 주신 승리를 억압이 아니라 평화로 재해석한 결정입니다. 교회 역시 분쟁의 순간 화해를 우선시해 두고 하나님의 뜻대로 대화를 선택할 자유가 주어져 있고, 이 자유는 억지로 강요되지 않으며 우리의 의지대로 결정되어야 진짜 평화, 하나님의 평화를 구축하게 됩니다. 이렇게 성경 본문은 하나님의 의지가 실제 역사 속에서 등장했을 때 사람의 무지와 오해가 그 뜻을 얼마든지 뒤틀리게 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러나 동시에 하나님의 백성은 그 뜻을 올바르게 읽고 평화를 선택할 자유를 선물로 받았다는 희망도 드러냅니다.
교회가 무엇을 믿고 무엇을 꿈꾸는지 하나님의 선의를 애매하게 표현하지 않고 투명한 봉사와 솔직한 재정을 통해 하나님의 선의를 더욱더 명확히 밝히며 교회에 나쁜 조짐이 나타난다면 즉각 대화와 섬김으로 응답하여 하나님의 공개된 뜻이 우리의 자유로운 선택으로 이어지며 세상의 평화의 실체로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나님은 그 뜻을 숨기지 않으십니다. 문제는 우리가 그 뜻을 어떻게 읽고 어떤 결정을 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선택 하나가 다른 이웃에게는 다툼이 될 수도 있으며 혹은 평화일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선택할 때에 두려움보다 투명과 화해를 택한다면 하나님의 밝은 뜻은 우리 일상 속에서 더욱 또렷이 드러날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밝은 뜻을 숨기지 않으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눈과 귀를 열어 주님의 선의를, 주님의 뜻을 분명하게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에 두려움이 아닌 투명과 화해로 하나님의 뜻을 선택하게 하옵소서. 우리의 작은 결정들이 가정과 교회, 사회의 평화를 세우는 씨앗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선의를 선택할 때에 어리석은 눈으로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똑바른 자유의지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자유의지로 선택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